자, 그럼 어, 국민티비 시사토크 맘마이스 어, 두 번째 게스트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서울 은평갑의 우리 박주민 의원님 모셨습니다.
음.
반갑습니다.
아유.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와.
누구예요?
야, 인기가 되게 많으시네요. 네.
아, 뭐,
인터넷상에서는 이제 그 거지 거지
거지가 뭐야?
아니 그 그렇게 불리시던데?
거린 거린 거린으로 해야지.
아, 거린입니까? 아, 근데 그 소, 그런 거 치고는 아주 오늘 한껏 꾸미고 오셨네요.
네.
예, 뭐 제가 매일 씻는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laughs>
오늘도 깨끗하게 씻고 왔습니다. 네.
이분이 제가 이제 뒤늦게 찾아봤는데 막 인터넷상에서 막 아무데나 자고 막 어, 노숙자처럼 이렇게 하고 그런 모습 보고 이제 제가 찾아봤더니 서울대를 나오셨더라고요.
네, 노숙하고.
네.
아니 그렇게 열심히 공부해서 네.
아니 그보다도 앞서서 대원 외고를 나오셨습니다.
네.
아,
근데 왜 이렇게 되신 거예요?
왜 이렇게 사세요? 아, 사실 그 좀 편하려고 그런데 가는 거 아닙니까?
네, 뭐 나름 즐겁게 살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표정은 박근혜 대통령보다 더 어둡습니다, 표정은.
<laughs>
<laughs> 네네네.
제가 약간 적응하는데 시간이 좀 필요해요.
아, 여기
네.
네.
분위기에.
네.
네.
하여튼 우리 박주민 의원님 모시고 오늘 이제 조금 정치 관련된
음.
네.
이야기를 좀 많이 좀 들어야 되는데,
네. 요즘 그 사람들이 이제 삼삼오오 모이면 다들 그 얘기를 합니다. 탄핵.
음,
네. 야, 설마 기각되는 거 아니야?
음.
막 이런 예, 얘기들을 합니다, 진짜 제 주변에서.
아, 고개를 크게 끄덕이시는 게 기각 쪽이신가 봐요, 이분은.
네. <laughs>
<laughs>
아, 기각됩니까 혹시?
아니요, 제가 사실은 이제 신속히 탄핵 결정이 될 것이다라는 것에 대해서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를 좀 많이 해왔었거든요.
어.
근데, 예, 근데 초기에는 제가 그렇게 얘기하면 너무 부정적이다 부터 시작해서 여러 얘기를 해주셨는데 최근에는 뭐 지난주 정도부터는 오히려 어, 저하고 비슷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진 것 같아요.
음, 저도 그랬었죠. 네. 음,
신속하게 탄핵이 가결될 것이다. 탄핵 결정이 될 것이다. 이거는 조금 현재 상황에 완벽히 맞는 전망은 아닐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죠.
음, 대략 시기를 혹시 예측을 하신다면?
지금까지는 헌재는 삼월 초에 결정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강하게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아무래도 팔 인 체제에서는 그, 그 결정을 해야 된다고 보기 때문이죠.
네.
칠 인이 되는 순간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네.
어, 평의가 작동이 되려면 일곱 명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게 된다면 일곱 명이 남은 체제에선 한 명만 갑자기 무슨 사정이 있어서 못 옵니다라든지 뭐 그렇게 되면은 평의 자체가 제대로 운영이 안 되게 돼요.
갑자기 마티즈를 타고 어디로
음.
예, 예.
사라지셨다든지.
그렇게 되면 이제 뭐 절차가 굉장히 지연이 될 수도 있죠.
음.
음. 뭐
우리 저 김엄마가 일전에 모 매체에서 아, 탄핵은 아, 일월 말에 될 것이다.
네. 음, 음, 음.
아, 그래서 제가 옆에서 아 형님 괜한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야, 이 <laughs> 된다고 <laughs> 아, 저한테 네.
예. 아, 저는 그때 이제 여러분들이 오해를 하고 있는데 율리우스력으로 이렇게 알고 계시는데 <laughs> 저는 그레고리우스력으로 얘기한 겁니다. 예.
뭐 하나 준비를 해놓으셨네.
<laughs>
네.
진짜 없어 보인다.
네.
아유. 최욱 씨가 오월 얘기했거든요.
네. 아니 아니 그 분위기상 이제 그렇게 됐던 건데 네,
<laughs>
예.
죄송합니다. 네.
예.
네.
네, 네, 네.
<laughs>
자, 일단 뭐 그래서 이제 탄핵은 아마도 이제 삼월 가능성이 굉장히 현재까지는 높아진 상황이죠. 그래서
현재까지는 삼월 초에 될 가능성이 높긴 높습니다.
네.
우리 저 선생님이 저 헌재 심판위원이시죠?
그래, 음.
그 화면에 보면 그 뒤에서 약간 쭈그려서 이렇게 앉아 계시던데 뭐 하시는 분이에요?
정확, 정확히 얘기하면 소, 소추위원.
소추위원.
예.
몇 명이죠 다 해서 소추위원이?
소추위원이 아홉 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소추위원 단위.
어.
예.
거기 그 대장이 권선동.
권성동 위원장, 법제사법위원회 위원장.
네.
네.
그분은 새누리당 아닙니까?
바른정당이죠, 이제는 바른정당.
아, 바른정당입니까?
예.
그분은 어떻게 좀 뭐 만족할 만하게 이렇게 잘 하십니까?
뭐 초기에 약간 저희 야당 입장에서는 약간 불안정해서 여러 가지 의혹의 시선을 보내는데 요즘에는 뭐 본인 스스로도 나 잘하지 않냐? 막 이렇게 할 정도로 <laughs> 야, 나 믿음 가지 않냐?
<laughs>
이렇게 할 정도로 열심히 하시는데 모르겠습니다.
네.
좀 뭐 걱정도 되, 되는 부분이 있긴 하고 그래요.
아, 성에는 안 차는군요.
예.
근데 지금 뭐 소추위원들이 할 수 있는 게 따로 지금은 없잖아요, 그죠?
예. 그렇죠. 사실은 이제 헌재에 계속해서 저희들이 의견을 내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헌재가 어, 가급적이면 저희들 의견을 듣도록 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음.
예.
음.
그 상대편 대통령 대리인단이라고 하죠. 그 사람들에 대해서 평가하신다면 어떻습니까?
네. 제가 받았던 느낌은 약간 좀 놀라웠는데요.
예.
놀라움이었는데 하나는 서석구 변호사님이 말씀하신 거 다 들으셨죠?
<laughs> 네.
어, 그게 저는 굉장히 놀라웠는데 그분은 거의 신념에 차서 그런 말씀을 하시고 다른 본인 신념에서 나온 말씀이라는 느낌을 강하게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후에도 다른 변호사님들이 다른 증인들을 신문하는 과정에서 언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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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치는 생각들이 약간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변호를 위한 말이 아니라 정말로 믿는다. 오.
예를 들어서 블랙리스트 같은 경우도 문화계가 좌편향이면 좀 바로 잡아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의 취지의 뉘앙스의 질문들 던지시는 거 보고
네. 아. 음.
네.
어, 서석구 변호사님이 홀로 동떨어진 존재가 아니었구나.
아.
다 같이 이제 생각을 나누시는 분일 수도 있겠구나, 그런 느낌을 받았죠.
우리 상식선에서 이해되지 않는 이야기들을 막 하는군요.
네. 근데 이제 오늘 제가 어떤 기자분하고 잠깐 이야기를 나눴는데 청와대 출입했던 그분 얘기가 블랙리스트나 이런 거에 관련돼서는 뭐 스스럼없이 얘기했었대요.
음.
아.
말을 잘 안 들어 막 이러면서 막 얘기를 했었대요.
아.
청와대, 어, 청와대 분들이 그쪽에서는
문제의식이 전혀 없이.
음.
음.
블랙리스트나 이런 걸 만들어서 어, 편향되게 지원하거나 탄압하거나 하는 것 자체가 특별히 문제가 안 된다라고 생각하셨을 수도 있겠다는
음.
음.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혹시 그 맘마이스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가 지금 하는 게 맘마이스거든요. <laughs> 이거 했었어야 됐을까요? 아니면 안 하는 게 맞았을까요?
<laughs> 이제 파파이스에 대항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신 거죠?
아, 그렇습니다. 아, 파파이스.
예, 그래서 너무 노골적으로 대항한다는 <laughs> 느낌이 드는 제목인데요.
아, 이제 아빠의 시대가 끝났기 때문에 엄마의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누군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양김 패권주의를 끝내야 된다. 양김이 누군가 했더니 나더라고. 그간에 내가.
또 한 김은 누구예요?
<laughs> 어?
김어준.
김어준이야, 김어준.
아, 빨갱이들.
예. <laughs>
<laughs>
지금 헌법재판관들 여덟 분, 아홉 명 중에 박한철 헌법재판소장은 이제 퇴임하셨고, 이정미 재판관이 신속하게라는 말은 안 쓰고 공정하게라는 말을 주로 쓰고 있는데, 이거는 좀 제대로 따져가겠다.
예. 네네. 네네.
그러니까 지금 저쪽 대통령 대리인단의 생각처럼 좀 질질 끌겠다 그런 의도가 있는 건지, 아니면은 지금 박한철 헌법재판소장처럼 삼월 십삼일 안에 다 어떻게든 쇼부를 쳐야 된다라는 그 기조에 다들 기초에 있는 건지.
음. 그러니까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헌재로서는 팔 인 체제일 때 결정을 내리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제 느낌에는.
예.
칠 인 체제가 되면 운영 자체가 불화, 불확실해지고 그다음에 칠 인 체제 하에서 내린 결론이 헌법적 정당성을 갖다가 평가받기가 어렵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팔 인이 있을 때 결정을 내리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아.
음.
그렇다고 해서 이정미 재판관 스스로도 나서서 신속이라는 말을 입에 담기에는 좀 부담스러워서 제 생각에는 공정, 엄격 이런 단어들을 주로 쓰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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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음.
지금 두 분 정도 헌법재판관 중에 두 분 정도는 삐딱선을 탄다 이런 소문도 많던데.
네, 뭐 그래서 박한철 소장이 삼월 초에 해야 된다고 얘기했던 게 바로 그런 걸 암시하는 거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아, 그 두 명이 반란을 일으킬 수 있으니까.
예, 예, 예.
음.
누군지 짐작은 가십니까?
어, 저는 짐작 안 간다고 얘기하고 싶어요.
음.
하지만 뭐 짐작은 좀 되죠.
예.
예.
아,
아니.
말씀은 못 드립니다. 예.
음.
기존에 이제 결정하셨던 흐름들을 보면은 그리고 또 그분들의 전력을 보면 대충 어, 그럴 것이다라는 느낌이 든, 드는 분들이 그래요.
음. 음. 알겠습니다.
날카로운 거 한번 갑니다. 우리 정영진 씨가.
아, 제가요?
네.
좀 대선 관련해서 여쭙겠습니다. 왜냐하면 탄핵은 뭐 사실 예, 많이 이제 얘기가 나왔고 어디 쪽 탔어요?
음, 예?
어디 어디 라인 타셨어요?
<laughs> 왜? 뭐, 왜 그러시죠? <laughs>
<laughs>
아, 의외로 굉장히 조심스러워 하시네요.
사실은 저, 저는 지금 당장은 탄핵에 좀 집중을 하고 싶어서
아,
아.
예.
어,
아무튼 그 탄핵은 인용된다고 우리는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까?
너무 마음을 놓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요즘 보면은 촛불 집회보다 뭐 태극기 집회가 더 많다 또는 태극기 집회 숫자가 점점 늘어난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음.
네.
그런 게 진짜 영향을 안 미칠 것 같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헌재 재판관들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영향을 미칩니다.
어,
촛불 집회도 영향을 미쳤던 것처럼.
어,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마음을 놓으시라 이렇게 말씀은 못 드리겠어요.
음,
솔직히 저는.
음.
예.
어떻게 개인적으로 좀 지지하는 분은 결정이 났습니까?
저는 이제 마음속으로는 좀 지지하는 분을 결정을 했어요.
아, 그래요?
예.
아,
문재인 전 대표죠?
근데 저는 뭐 제가 어느 분을 지지하는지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나중에, 음.
에이, 그렇게 물어보지 마세요. 예. 예.
나중에 좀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그분이 지지율이 좀 높죠?
<laughs>
백발.
<laughs> 백발.
네네네. 네. <laughs> 역시 또 힘 있는 대로 쏠리기 마련이에요. 네.
다 그런가 봐.
다, 다 뭐, 네.
세상이 그런가 봐요.
네.
예.
우리 저 그 의원님은 결혼하셨습니까?
네, 결혼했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laughs> 결혼한 지 한 칠 년 된 것 같아요.
언제쯤 하셨죠? 칠 년이요?
네.
아니, 이러고 다니시는데 언제 연애하고 이렇게 결혼하셨대요?
그럴 틈이 있던데요.
아, 어,
<laughs> 예.
대시를 하신 거예요? 아니면 대시를 받으셨습니까?
제가 당연히 대시했죠.
이야, 어, 남잔데?
예. <laughs> 아니, 대시를 받을 정도로 뭐 인기 있거나 잘생겼거나 했으면 인생 편했겠죠.
<laughs> 네.
예. 전 힘들게 사는 스타일이에요.
길에서 만났어요?
아, 그건 아니고요. 제가 그 로펌에 있을 때 저희 로펌에 실무 수습을 나온 후배를, 예.
여대생?
아니요, 그 연수원생이었습니다. 사법연수원생.
아,
아, 또 끼리끼리 또.
<laughs> 아니, 그, 그때는 때가 제가 일하느라고
아,
음.
어디 밖에서 데이트하거나 연애를 할 수 있는, 그래서 마치 거미줄 치고 기다리는 것처럼 이렇게.
말하면 할수록 약간 좀 저급한데요.
예.
<laughs> 네네.
그러니까 위계에 의한
예.
연애, 연애를.
어, 아 예리해.
<laughs>
어, 예리해.
아, 상사가 부하 꼬신 게,
어, 그러네.
하여튼 뭐 굉장히 제가 일을 많이 시키고, 예, 집에 못 가게 하면서, 예, 늦게 데려다 주고 이러면서 제가, 예, 꼬셨습니다.
예, 집에 못 가게 했죠? 예, 이거 봐. 아,
아무튼 뭐 남자가 나와서 궁금한 게 하나도 없거든요, 저는.
<laughs>
<laughs> 근데 의원님 왜 이렇게 기력이 없어요?
저요?
한마디 한마디가 다 유언 같아요. 아, 진짜. 아, 왜 이렇게 기력이 없어요? 힘내세요.
네.
좋은 세상 오겠죠.
예. <laughs>
네. 아, 너무 기력이 없으셔.
예.
네.
어.
죄송합니다. 그 굉장히 기운을 내서 얘기하고 있는데. <laughs> 예.
아, 지금 현재 상태가 아, 굉장히 기분 좋으신 상태고.
아, 굉장히 기분이 좋은 상태입니다.
예. <laughs> 의원님은 세월호 변호사로 통하는 분이고,
아, 예.
아유.
아, 진짜 훌륭하신 분입니다.
어, 예.
네.
그래서 세월호 어, 진상규명은 사실 우리 의원님의 사명입니다. 사실 숙제고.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지지하고 있는 분이 대통령이 되면은 가능합니까?
예.
또 괜히 또 저기 저쪽 그 큰 벽 앞에서 그냥 한계만 느끼고 끝나는 건 아닌지.
그, 음, 뭐, <clears throat> 그 부분에 관련돼서 분도 좀 나눠봤는데요.
아, 우려들 많이 하시죠.
예.
어, 의지가 있으시고, 어, 그렇습니다.
음. 백발을 흔들면서.
예? <laughs> 왜 그러세요? <laughs>
예.
아, 아무튼 우리 의원님은 개인적으로 제가 팬입니다, 정말.
음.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오늘 처음 알았잖아 너.
네, 불쌍하게 생겼잖아.
<laughs> 국민티비 시사토크 맘마이스에서 오늘 어, 두 번째 어, 게스트분 박주민 의원을 좀 모셨는데 많이 좀 기력이
<laughs> 네. 아, 모두가 지금 축축 처져 있습니다. 한 사람 때문에. 아, 정말.
제가 참 편집인이 될 것 같은데요? 총, 총편집이 될 것 같은데?
<laughs> 네.
주사라도 좀 맞고 오세요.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앞으로 좀 기력을 내셔가지고 대한민국을 위해서 좀 활발하게 예, 좀 왔다 갔다 해주세요.
예. 네.
예,
네,
지금 이제
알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There's a girl in the treetop looking at the stars.